넌 주로 어떤 책 읽어?
책? 나 좀 일본 소설 좋아해.
일소.
일본 추리소설도 좋아하고.
어, 너무 재밌지.
아, 여기 너무 좋다.
시골 감성 좋아해?
음.
둘이 얼굴이 난 어머!
어.
아, 씨엠 쿵스.
아하!
지영이 맨날 스테이크 먹을 것 같은데.
나?
음.
무슨? 정말 절대. 맨날 만화책 읽고.
와, 저 덩치 큰 사람을 싹 밀었어.
그러니까.
넌 어때? 좀 원래 너의 모습이야? 여기 있는 게?
여기? 좀 차분해.
평소보다?
원래보다. 응.
난 뭔가 이 안에서 애가 되는 것 같아.
감정이 좀 아이처럼.
다 감정이 아이가 되니까 하는 짓도 아이가 돼.
음.
삐지게 되고
삐지는구나.
어, 벌써 삐질 만큼 뭐가 있구만.
그런 부분이 이제 아, 애 같다.
애기 같네. 애기가 돼가고 있네.
저 정도 애기 말고 뭔가 좀 초등학생 느낌.
나도 좀 그래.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생각해?
내가 감정을 다루는데 익숙한 줄 알았어.
그거야.
근데 안 되더라고.
내가 엄청 감정, 이렇게 감정적인 사람이었나?
그래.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와, 햇살. 눈이 부신데? 후신 신발 끌지 마세요.
네. <laughs> 이거 봐, 애가 된다니까?
<laughs> 근데 오빤 그게 신기한 것 같아. 겉으로 보면 진짜 다가가기가 좀 무섭단 말이야.
음.
말 몇 마디 해보면 누구보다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고
그러니까.
음.
진짜 겉바속촉인 것 같아. <laughs> 겉에 겉바속촉 후신이.
어, 너무 마음에 들어, 지영아.
그래?
난 이런 재밌는 표현하는 사람들이 좋아.
<laughs> 겉바속촉남.
끝에 이름 붙여주는 거 되게 좋다니까.
빨리 폈으면 좋겠다.
꽃들이?
음. 다른 꽃은 별로 안 보고 싶은데 벚꽃 보고 싶어.
내가 진짜 기가 막힌 데 데려가 줄 수 있는데.
나 데려갈 거야?
기회가 된다면.
귀여워야 된다면?
기회가 된다.
기회는 만드는 거야. 귀여운 척 할 뻔했잖아.
기, 귀여워요.
기회가 된다. 아, 저거 뭐야? 실수야? 아니면
어, 지영이 후신에게 되게 편하게 대한다.
어, 너무 편하다.
스킨십 같은 것도.
어.
가는 거 봐서 같이 가줄게.
어?
아직 간다고 안 했어.
어, 튕기네. 역시 바삭해.
비비야.
<laughs> 여기가, 잠깐만, 여기 한번 봐야 돼. 너무 예쁘다.
아, 귀여워.
아, 진짜 좋다. 새소리 봐.
눈 감고 들어올까?
어?
좋아.
물소리도 들리는 것 같은데?
물소리 찾아봐야겠다.
그리고 나 어제 자꾸 드는 생각인데
응.
좀 그렇더라고.
어? 뭐가 왜?
다들
어?
뭔가 너무 그 사람만 보는 거 아닌가 싶었어.
내가?
다들. 다들
아, 다들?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을?
좀 열어놨으면 좋겠어, 마음을. 모두에게.
음.
모르잖아.
근데 당신이 제일 <laughs> 그래 보여.
나 왜 그런 줄 알아?
왜 그래?
다 그래 보이니까 나도 뭔가 쪼는 것 같아.
진짜?
응.
아.
근데 나도 그래서 혼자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열어놔야 되는데.
그래, 기회 좀 줘, 지영아.
오우, 야, 어떡해.
근데 맞는 말이야. 음. 나는 지원이한테 그게 심했는데 완전히 닫아놓은 느낌이 어제 얘기해보니까 또 아니더라. 다르더라고.
다 그럴 거야. 나는 다 그럴 것 같아. 너도 그렇고.
맞아. 음.
응.
지금 후신 씨죠? 아, 지원 맞아? <laughs>
뭐 먹지? 어떤 거 먹고 싶어? 못 먹는 거 있어?
나 매운 거. 매운 거 잘 먹어?
매운 거?
응.
응, 좋아해.
나
너무 맛있어.
오길 잘했어? 맛있다.
부럽다. 매운 게 맛있는 게 많잖아.
그니까.
오빠 근데
응.
가까이서 보니까 엄청 뱀파이어 같다.
어. 뱀, 뱀파이어?
엄청 하얘.
그래?
나 칭찬이 칭찬.
아, 칭찬이야?
응, 칭찬.
뱀파이어?
오빠는 내가 물어봤을 때 어땠어?
데이트?
왜 나한테 물어보지?
<laughs> 솔직히 그랬을 것 같긴 해.
왜 나한테 물어봤어?
와.
음,
대화를 잘 안 해봐서?
그것도 있고.
응. 응.
아, 이제 솔직하게 얘기할게.
어, 솔직히.
가장 외적으로 마음에 들었어.
내가?
응.
어, 솔직하다.
음.
나, 음.
솔직하다.
좀 내가 좋아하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가까웠던 것 같아.
음.
그래.
신기하네.
질문하고 싶은 게 있지만 조금 참겠어.
그래.
참으래. 뭔데 할 법도 한데.
뭔데 할 법도 하죠.
어, 한데.
뭔데?
오. 오.
대박인데? 안 돼?
어.
감사합니다.
야채를 조금씩 익혀서 하나씩 먹어보자.
아.
음. 음. 아, 근데 질문이 끊겼네.
뭐가 궁금했어?
음. 내 첫인상 어땠어?
음.
아, 이때 다들 레전드였지.
다가가기 어려운 아우라가 있다고 생각해서. 포스가 있었어.
응, 포스가 있었어. 그래.
좋은 거네?
멋있는 거지.
키 큰 여자 좋아해?
오.
이상형 한번 얘기해봐. 쭈르륵 읊어봐.
어, 이수 되게 화끈하다 얘기하는.
키 큰 사람 좋아해.
아, 끝?
난 밝은 사람 좋아해, 밝은 사람.
밝은 사람.
어, 그치. 밝은 거, 밝은 거.
나 밝아 보여?
응.
성격은 밝은 사람. 끝.
끝?
결이 진짜 다르다 이수는.
근데 우리 어디 가지?
예쁜 거 보러 가.
진짜 이수가 운전해. 오.
아이고, 떨어져서.
천천히.
무섭나 보다.
어.
언제부터 운전했어?
고등학교 이 학년? 미국에서?
음, 예쁜 전시 보는 건가?
아, 맞아요.
잘 온 것 같은, 아닌가?
Johnny, my baby, tell me all the details for tomorrow. Johnny, my baby's hands, they grip my fingers when they're cold. He could be the one to make me freeze again, because no one is as romantic as him.
방금 위험했다.
I love you always, forever, near and far, closer together, everywhere. I will be with you, everything I will do for you. I love you always, forever, near and far, closer together, everywhere. I will be with you. I love you always, forever.